안녕하십니까. 놀부면 뭐하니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한 달 동안 이제 아시다시피 좀 비트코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여러분들께 뭐 따로 영상을 올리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번 주부터 이제 약간의 소폭 반등폭이 나오면서 한 달 전에 진행을 했었던 이제 코인들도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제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체크를 해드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야간 시장에서 오늘 오전 시장까지의 좀 선물 동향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2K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선물 지수의 흐름을 체크를 해볼 건데 밤 사이에 지금 하락이 많이 나와 있었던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안정세로 접어들면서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만약에 22K선 지지를 못하고 떨어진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폭락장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이거를 염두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 지금 현재는 약간 구간 자체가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기는 하지만 롱 포지션에 대한 물량이 조금 더 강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한번 롱 포지션 쪽으로 진입을 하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놀부가 한 달 전에 좀 매수를 했었던 코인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거래소는 한번 빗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빗썸에서 제가 한 달 전 7월 9일 날 좀 매수 진행 추천을 드렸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요 왬토큰이라는 코인인데, 요 코인을 제가 7월 9일 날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68원 기준으로 추천을 드렸었죠. 이 왬토큰 같은 경우에 오늘까지 이제 고가 기준 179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수익률 160% 이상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수익을 보신 분들이 이렇게 2천만원 이상까지 완캐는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시청하시거나 아니면 정보 공유방에서 왬토큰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8월 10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빗썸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8월 10일 기준으로 추천을 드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 녀석입니다. 요 디비전이라는 녀석이에요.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쌓여있는 포인트가 잡혀 있고요. 현재 여기에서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저는 지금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7월 달부터 7월 말부터죠. 7월 말부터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급속도로 상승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것이다 라는 판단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오늘은 디비전이라는 코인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렸었던, 제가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는 시점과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시고 이 코인, 추천 코인을 매수하는 시점은 다르기 때문에 투자의 참고용으로만 판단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디비전 코인까지 추천 마무리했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영상 시청하시고 코인 투자에 정말 내가 놀부님 때문에 도움이 됐다 하신 분들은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